갈치는 이렇게 발라야지.
음! 전문가다, 완전. 오, 역시 제주 서서방님, 대박.
뭐?
어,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는데?
이렇게,
그건 아까 내가 한 건 지워주세요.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발라서 그냥 하모니카처럼 먹으면 돼.
<laughs> 네. 아, 하모니카처럼요?
하모니카처럼. 이렇게. 아, 이렇게.
음.
딱 들어가면.
<laughs>
어, 이렇게. 다 발랐으니까.
오, 방법이 있었네.
소리 소리.
음, 이렇게 딱 먹으면 돼.
오.
아, 반갑습니다. 예.
다시는 사이드로 이렇게.
음, 이렇게 사이드로 먹는 방법이, 방법이 있었구나.
방법은 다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몇 년 산 거야, 너는?
저는요?
응, 응.
제주도요? 사십 년 살았죠.
아, 태어난 거야?
예, 예.
아, <laughs> 사십, 사십 살인 거야?
예, 예, 사십 대.
<laughs> 뭐야, 미안해, 나이 뿌렁해서.
음, 괜찮아요. 인생 뭐 있어요?
고마워, 누나를 위해서 이렇게 밝아주고.
이거, 이거, 이거
예.
이건 어떻게 먹는 거야?
촬영했는데, 이제 다 편집돼.
먹는 사람도 있고 이게 되게 맛있어요.
그냥 거기에 나온다 해가지고.
배지근해가지고 제주말로 배지근해가지고 내장이에요, 내장.
아, 아, 먹는 거.
우리 가게 와서 그 이것저것 막 얘기하고.
음. 맛있어요.
음.
배지근한 내장.
알맹이는 날 주고 가, 가의 껍데기만 자기 혼자 먹고 있어.
원래 이게, 이게 맛있는 건데.
<laughs> 진짜?
형님, 브라더.
내 눈, 눈, 눈.
형님. 형님, 나 그 보물선 사장님 전화번호 몰라가지고 지금 육지에서 손님 와가지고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 형님. 여보세요?
머리 때문에 소주 한 병을.
아, 그 보물선 형님. 동안두기. 예, 예.
진짜 오래 씹으면 진짜 맛있어.
거기 형님 전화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전화번호 몰라가지고 지금 손님 와가지고
우리 아빠가 머리 되게 좋아하거든요, 생선머리.
고소해요, 고소해, 진짜.
가는데 백수 하나 해가지고 나머지 건 우리가 시켜 먹을 건데 형님. 아,
자리는 머리부터 먹어야 돼, 머리부터. 음.
와, 신기하다.
어. 근데 머리가 뼈도 많고 한데 씹으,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해요, 이게. 음.
음.
이 지느러미도 먹으면 다, 저는 다 먹어요.
아, 지느러미 다 먹는다고요?
음.
근데 원래는 빼고 먹으라 그랬는데 아까?
왜냐면 맛있게 구워서.
아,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아, 저는
아, 꼬리도 먹는 거예요?
전 다 먹어요.
아, 아, 약간 원시인처럼 먹네.
예. 버릴 게 없어요, 버릴
고향이 고향.
그러니까 원시인들 고기 굽고 나면 다 먹잖아.
게.
그렇게 먹어.
버릴 게 없어.
우리 태훈이 형 고향, 고향이에요, 고향이.
아, 자리돔 이렇게 먹는 거구나.
진짜 이, 이 뼈는 너무 강해서 못 먹고 나머지는 다 먹을 수 있어요.
아, 이 뼈만 빼고.
그죠? 어.
음. 내장도 먹는 거예요, 내장도.
어, 먹어보세요. 뭐, 맛이 어때요, 내장 맛은?
음, 음, 고소해.
아,
진짜 고소해요.
자, 열심히 먹어보세요.
근데 조심해야 될 건
아하.
그죠?
가시가 좀 있다는 거예요.
음. 아, 제주도 사람들은 이렇게 먹는 게 버릇이 돼 있구나.
음.
원래 이렇게 먹어요.
버릴 게 없어요.
음.
오, 클리어.
끝!
빠밤.
끝!
빠밤.
우와, 빠밤. 내 생각에 머리부터 먹는다 그랬어.
좀 물어보고 내가 나중에 전화할게. 나 지금 손님 만나고 있어, 와이프.
응.
머리부터.
와이프 지금 지금 얘기하고 있어, 지금. 예.
음, 머리를 먹었어.
예, 아니, 옆에 있는데 손님하고 얘기하고 있어.
힘들걸? 처음 먹으면 힘들 거예요.
예.
난 잘 먹어, 이런 거.
아, 지영이 방학할 때쯤 엄마 오고 싶다고.
음, 뭐야, 알이 되게 맛있어.
음, 아니 엄청 되지. 근데 제일 진짜 다르다.
응. 그, 철, 철.
음, 음. 뭐야, 뭐, 무슨 맛이지? 뭐, 너무 맛있어.
언니 제주 사람들은 자리돔 사진 올라오잖아. 그럼 막 장난 아니야.
조금, 조금,
제일
왜냐면 나,
조금 오래
반응 좋은 게 자리돔.
왜냐면 나 부산
씹어야 돼, 말이 나는.
그 옛날 뭐지 그,
사람이니까 잘 먹어.
부산에도 자리가 없잖아요.
없는데 고기를 잘 먹어, 물고기를.
그 뭐, 뭐라 해야 돼? 그 뭐야 육지 그 뭐야? 네, 제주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자리돔.
금방 아까 잡을 때는 그 아줌마가 비닐만 벗겨줬거든요.
이건 이제 갈치구이, 갈치구이 그냥 먹어도 맛있어.
이 노란 게 기름이에요, 기름.
아, 진짜?
예,
근데 제주도
예,
기름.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게 이거예요.
여보세요?
자리돔과 오늘 잡아온 갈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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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이거 먹을 수가 없는 음식을 우리는 또 먹네.
지금?
혼자 없어예. 혼자 없어예.
자리, 한치,
<gasps> 우와, 신기하다.
하와이.
이제 부산 횟집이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네요. 아, 엄마 아빠 한번 모시고 왔으면 좋겠다. 좋아하겠다. 예, 우리 아빠 좋아하겠다. 우와, 오백 원이라고? 너무 싼 거 아니야? 오백 원 너무 싼 거 아니야? 갈치 봐. 아니, 갈치가 이렇게 큰 게 있어? 우와, 자리도.
이거, 이거, 이런 거 얼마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너무 커.
이거 좀 큰 거.
너무 크나.
너무 커, 오늘.
뭔가 좀 징그러운 것 같기도 해.
그렇지.
또, 반 조림해.
하나는 구이, 하나는 조림하도록 할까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네 명, 가운데 네 토막 구이, 나머지 조림.
번역으로 돼,
예, 예, 예.
자, 그렇게.
감독님, 우리가 먹을 갈치예요. 우리가 먹을 갈치.
네, 우리가 먹을 겁니다. 이거 보세요. 네.
이렇게 두 마리에서 칠만 원. 두세 마리?
이거 그거 다 구이 뭐.
우리 치는 거?
이거 여기 맛집이라고 올려주시는
우리 집에 결혼을 해도 안, 안 돼. 나이가 다 들어가지고 우리 안 해.